<laughs> 근데 얘 왜 자고 있어? 아, 좀 냅둘까? 심지어 도넛 들고 졸고 있어요. 토끼귀? 케첩이가 토끼귀예요? 아, 진짜? 이거 못 참지. 토끼귀 못 참지. 핑크 토끼귀. 둘 다 핑크 토끼귀예요. 하나 제가 끼고 하나는 우리 케찹이 <laughs> 주겠으니까 달랑달랑거리네. 케찹이랑 커플룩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얘 왜 자고 있어? 아, 좀 냅둘까? 아, 손에 심지어 도넛 들고 졸고 있어요. 먹다 지쳐 잤나? 아, 너무 귀엽네. 차마 깨울 수가 없다. 아, 기다리자. 뛰면 깨냐고요? 어떻게 그런 생각을. 슬슬 슬슬 한번 깨워볼까? 저 뛰어요. 탬버린. 아, 탬버린이 없네. 탬버린 궁금하긴 하다 근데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마라카스는 안 해봤잖아요. 메가폰은 안 해봤잖아요. 케찹이 깨우기 대작전. 말 걸어서 깨우면은 기분 나쁠 수도 있잖아요. 주변에 자연스러운 소리로 케찹이가 조금 민망하지 않게 해주는 거죠. 이게 주민들을 생각하는 주민 대표로서의 배려인 거죠. 자, 제발. 아! <laughs> 아, 정성껏 준비했는데. 아. <laughs> 3종 세트 준비했단 말이야, 널 위해서. 와, 드디어. 머리에 쓸까 안 쓸까? 잣. 얼른 뜯어봐야지. 토끼귀잖아. 되게 좋아하는데? 바로 해본다는데? 커플템 장착했어요. 좋다, 좋다. 아, 내가 카메라로 셀카 한번 찍어줄게. 앗! 야, 여기 봐줘. 쉽게 주지 않아? 어?